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셋째 주 복지티비 전남방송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시민 모두가 참여하고 있는 순천형 권분운동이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사일 순천시청 대회의실에서는 순천시 관내 열일곱 개 기관단체장이 함께 모여 전 국민에게 지급되는 코로나십구 긴급 재난지원금 기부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코로나십구 긴급 재난지원금 기부 행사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사회 지도층부터 나눔운동에 솔선하자는 취지에서 마련됐습니다. 참석한 기관단체장은 허석 순천시장을 비롯해 서정진 순천시의회 의장, 고영진 순천대 총장, 김종욱 순천상공회의소 회장, 강성채 순천농협 조합장 등 열일곱 개 기관단체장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지난 팔 일 제사십팔 회 어버이날을 맞아 효 실천으로 모범이 된 삼 대가 함께 생활하고 있는 나주시 노안면 박윤미 씨 가정을 찾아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박 씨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장애가 있는 고령 시부모님을 모시고 자녀 세 명을 양육하면서도 경로 효친 사상을 몸소 실천해 자녀들이 올바른 인성을 함양하고 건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하는 등 모범적인 가정을 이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표창장을 전달하며 가정을 중심으로 효행을 실천하는 모습에 감사드린다고 위로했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순천시 지부는 지난 칠 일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시민들에게 힘을 주는 순천형 권분운동에 조합원들의 마음을 담은 응원의 성금 천만 원을 전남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지정 기탁했습니다. 전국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 순천형 권분운동은 조선시대 고을수령이 부자들에게 재물을 나눠 극빈자를 구제했던 전통을 허석 순천시장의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시민운동으로 제안해 시작됐습니다. 공무원 노조 순천시 지부 이영희 지부장은 국가 재난에 맞서 현장에서 애쓰고 있는 공무원 노동자들을 비롯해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께 존경과 고마움을 느끼고 있다며 작은 힘이나마 보탤 수 있어 기쁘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장수의 고장 곡성에서 지난 육 일 김영록 전라남도지사와 유근기 곡성 군수 등이 참석한 가운데 올해 백 세가 되신 어르신들이 오래오래 사시라는 백세 효잔치를 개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올해 처음 열린 백세효 잔치는 곡성 석곡농협이 장수의 고장 곡성에서 생산한 쌀 대표 브랜드 백세미를 널리 알리고 어르신을 공경하기 위해 마련한 행사입니다. 이번 행사에 참여한 백 세 어르신 열 명에게는 팔십팔 농산물인 백세미 팔 킬로그램과 알토란 팔백 그램을 선물하고 전국 백 세 어르신 약 사천이백 명에게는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자녀들로부터 인터넷으로 신청을 받아 택배로 배송할 계획입니다. 우리 지역의 핫이슈를 전해드리는 토크인 전남입니다. 복지티비 전남방송 이영춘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수산단 발암물질 축소 조작 대응책으로 구성한 여수 국가산단 민관협력 거버넌스 위원회가 지난 칠 일 제십사 차 회의를 갖고 민간 환경감시센터 설치 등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책을 마련하기로 했다죠.
네, 그렇습니다. 아, 이날 여수 국가산단 한국건설 생활환경시험연구원에서 개최된 회의에서는 어, 산단 주민대표와 사회단체, 행정기관과 전문가 등으로 구성된 스물여 명의 여수 국가산단 민관협력 거버넌스 위원과 기업체 관계자가 참석했습니다. 아, 이 자리에서는 여수 국가산단 주변 지역 환경실태조사와 주민건강역학조사, 그리고 산단 위해성 평가 연구 용역 수행을 위한 마스터 플랜안과 민관환경감시센터 설치안 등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가 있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다뤄졌습니까?
네, 중점 논의된 사항은 산단 위해성 평가 연구 용역 수행을 위한 마스터 플랜안은 거버넌스 위원회에서 잠정 합의한 여수 산단 주변 환경 실태 조사 등 두 건의 용역 과업 지시서를 토대로 용역 수행자를 선정하고 이에 따른 제안서, 입찰, 공고, 평가안이 다뤄졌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는 여수산단 유해물질 불법 배출 범시민대책위원회에서 지속 건의했던 민간환경감시센터 설치건에 대해 전라남도는 현재 운영 중인 미세먼지 민간환경감시단의 확대 운영과 함께 민관 합동점검을 확대 실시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아, 이에 대해 거버넌스 위원회에서는 거버넌스 명의로 민간환경감시센터 설치를 환경부에 건의했고요. 법적 근거 마련을 위한 조례 제정 등 구체적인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네, 또 이 자리에서는 산단 배출 사업장 점검 인력 충원도 요청했다죠.
네, 그렇습니다. 아, 거버넌스 위원들은 여수 국가산단 환경오염 물질 배출 사업장을 적정 관리하기 위한 점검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을 지적하면서 어, 거버넌스 명의로 전라남도와 여수시의 인력 충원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또 오는 이십팔 일 십오 차 회의에서는 산단 위해성 평가 용역 수행 마스터 플랜안과 거버넌스 위원회 운영기간 연장건을 의제로 토론하고 민간 환경 감시센터 설치 방안과 환경 관리 인력 충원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여수 국가산단 민관협력 거버넌스 위원회는 지난해 오월이죠. 여수산단 대기오염 거짓 기록 후속 조치로 여수산단 환경관리 종합대책을 세우기 위해 구성되어 있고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광양시 광양희망도서관은 이공이공 책 읽어주는 문화봉사단 활동가 스무 명을 오는 십이일까지 모집합니다. 책 읽어주는 문화봉사단은 쉰 살 이상의 문화봉사활동가가 지역 내 사회적 돌봄이 필요한 기관을 방문해 책을 읽어주는 사업으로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는 사업에 선정돼 활동 도서 구입비 등 이천칠백만 원의 국비를 지원받을 수 있어 봉사단을 모집하게 됐습니다. 고흥군은 지난 칠 일 청사 일 층 로비에서 군민과 전 직원을 대상으로 청렴 화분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고흥군은 매월 첫째 목요일에 진행되는 청렴대회를 맞이해 마음속에 갇힌 청렴, 오늘은 꼭 꺼내주세요 라는 구호로 화분을 가꾸면서 본인의 청렴도를 다짐하고 특히 코로나십구에 따른 내수 위축으로 힘든 화훼업계의 어려움을 지원한다는 뜻에서도 깊은 나눔 행사가 됐습니다. 곡성군이 코로나십구로 직격탄을 맞은 곡성 작은 영화관 활성화를 위해 전 직원 영화 티켓 사주기 운동에 나섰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개관한 곡성 작은 영화관은 그동안 극장이 없어 최신 개봉작을 보기 어려웠던 농촌 지역에 문화적 단비 같은 역할을 해왔으나 코로나십구로 인해 지난 이월 이십칠일부터 두 달간 휴관하게 되면서 운영에 어려움이 많아 곡성군 산하 공무원이 영화 관람권 구입에 나선 것입니다.
여수시가 국지성 호우와 태풍 등 각종 자연재해에 대비한 풍수해 보험 지원 사업을 대폭 확대 추진합니다. 여수시는 올해 주택과 비닐하우스의 경우 본인 부담금의 사십 퍼센트, 상가 공장은 사십사 퍼센트를 별도로 추가 지원하기로 했으며 주택과 비닐하우스뿐만 아니라 소상공인인 상가와 공장도 보험료를 지원해 예기치 못한 각종 재해에 대비할 수 있게 했습니다. 순천시 기업공장 일구사오에서는 지난 삼 일부터 가정의 달 초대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초대전에서는 순천을 기반으로 오랜 세월 왕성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윤왕열, 이해근, 김정열, 서진원 작가의 서예 작품과 우재 서남수 작가의 한국화 작품이 오는 이십오 일까지 전시됩니다. 문자를 활용한 동양문화 예술이 깃든 서예 작품들은 작품 속에서 문자의 뜻과 형태를 활용한 원로 작가들의 가치관과 감정들을 조형의 미로 표현해 작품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 우재 서남수 원로 작가는 역동적인 이미지와 화려한 색감, 그리고 꿈과 현실에 대한 통찰을 다양한 기법으로 화폭에 담아내 현대를 살아가는 작가의 이몽적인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저 관람객들이 관람을 하면서 뭔가 위안을 좀 얻고, 예, 작품을 보면서 작품에 대한 이해도 좀 얻고, 그리고 저희들이 관람객이 보면 자세히 다 함, 함 이렇게 돼, 돼 있기 때문에, 예, 자세히 설명도 하고 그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이 작품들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이번 초대전이 열리고 있는 기업공장 일구사오는 간장공장과 물류창고로 사용했던 곳이지만 복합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해 각종 전시의 요람이 되고 있습니다. 가정의 달인 오월을 맞아 예술혼이 빚은 원로 작가들의 작품들이 따뜻한 봄날 가족과 함께 지친 마음을 휴식과 감성으로 가득 채우길 바라봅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소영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